혹시 자녀들의 장래 희망이 무엇이었는지 기억이 나십니까? 아이들은 커가면서 장래 희망도 바뀌게 됩니다. 어렸을 때는 주로 사람이 아닌 무언가가 아이들의 장래 희망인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커서 공룡이 되겠다든지 소방차가 되겠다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또 로봇이나 만화 주인공이 되고 싶은 경우도 있지요. 그러다 조금 자라면 경찰, 의사, 교사와 같은 직업을 동경하게 됩니다. 왜 이런 꿈을 꿀까요? 아마도 힘이 있고 멋지고 누군가를 돕는 세상에서 주목받는 주인공이 되고 싶은 마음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소망은 어린 아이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각자의 꿈이 있었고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비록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인물은 아니더라도 적어도 내가 속한 자리에서만큼은 꼭 필요한 사람, 기억될 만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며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요, 이미 지나간 일인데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신자로서의 꿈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모두 나이가 많든 적든 한 가지 소망을 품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인생, 하나님의 기억 속에 남는 인생, 믿음의 주인공이 되는 인생을 꿈꾸며 살아갑니다. 세상에서는 몰라도 적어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중심에 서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있으나 마나한 그런 사람이 아니라 주연처럼 우리 하나님께는 꼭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하지만 실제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살아가다 보면 문득 문득 깨닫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가 중심 인물이 아니라 주변인 같다는 것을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뭐 능력의 차이 때문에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똑같이 노력해도 어떤 사람은 성공하고 어떤 사람은 뒤처지기도 합니다. 어쩌면 환경의 차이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금수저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누군가는 좋은 배경을 가지고 태어나서 앞서 나가는 것처럼 느껴지고 누군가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평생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또 주목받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사회에서도 교회에서도 늘 주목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면 조용히 묻혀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유는 다양하지만 이런 현실 속에서 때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더 초라하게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신앙 안에서도 주변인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믿음이 좋고 체험이 많고 직분이 있고 봉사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빛이 나 보입니다. 그들에 비하면 나는 너무 평범하고 특별할 것이 없는 존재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평범할까? 나는 하나님께 필요한 사람일까? 나는 하나님께 주목받을 수 있을까? 하고 말이지요. 혹시 성도님들께서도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런 고민을 품은 채 성경을 보면 놀랍게도 성경 속에서도 중심 인물과 주변인이 존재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을 보면 이야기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과 같은 인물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함께 인생을 살아갑니다. 이들은 하나님께 직접 말씀을 듣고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며 믿음의 조상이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이들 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의 이름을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요셉의 형제들의 이름이라든가 오바댜 선지자의 이름을 정확하게 기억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 것입니다. 소금 기둥이 된 롯의 아내는요, 성경에 이름조차 나오지 않습니다. 이처럼 중심 인물들 뒤에는 늘 기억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갈과 이스마엘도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야기 속에서 주연이 아니라 어쩌면 배경처럼 여겨지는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정말 그들이 하나님께 무의미한 존재였을까요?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에 대한 편견들이 있는데요. 우리는 보통 하갈과 이스마엘을 부정적인 이미지로 기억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하나님께로부터 선택받은 자의 편에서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복을 주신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직계인 이삭의 계보에 서서 그들만을 우선시하고 그들이 받은 축복을 나도 누리기 위해서 무던히 애를 씁니다. 반면 하갈과 이스마엘은 기억의 저편으로 밀어놓거나 그나마 남아있는 기억마저도요, 부정적인 기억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이삭을 괴롭혔던 형, 심지어는 저주의 씨앗으로 간주하여 말하기를 꺼릴 때가 많습니다. 하갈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가정을 어지럽힌 여종, 그래서 이들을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한 존재처럼 여기곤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성경을 조금만 살펴보면요, 우리의 편견과 또 우리의 잘못된 생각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잘못 보게 하지는 않았는지 다시금 생각해 보게 합니다. 하갈은 억압받고 이용당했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아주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자기 나라를 떠나 이방인으로 또 사라의 몸종으로 여주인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부족해 여주인을 대신하여 아기를 낳기 위해 여주인의 남편인 아브라함에게 넘겨지는 시바지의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기의 선택과 무관하게 하나의 물건처럼 누군가에게 주어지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한편 임신과 더불어 자신의 위치를 잊은 듯 사라를 무시해서 괴로움을 당하기도 하지요. 이스마엘은 어떻습니까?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비교와 차별 속에서 자라나야만 했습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은 사람들의 잘못된 선택 속에서 어려움을 겪었던 희생된 존재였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실수로 인해 태어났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마엘은 그 이름부터 하나님께서 너의 목소리를 들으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편견과 참 역설적이지요. 그런데 어느 날 이들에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이삭이 태어나고 자라자 사라는 이스마엘이 이스, 이삭과 함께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앞선 이십일 장 구 절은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아이를 낳아주었던 이집트 여인 하갈의 아들이 놀고 있는 것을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이삭을 위한 축제가, 잔치가 열리는 그때에 지금 사라가 놀고 있는 여종의 자녀를 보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보았다는 말이 참 역설적입니다. 왜냐하면 사라는 이스마엘이 놀고 있는 것을 보면서 반대로 자기 아들 이삭의 상속을 지키는 데에 눈이 멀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갈과 이스마엘은 이삭의 상속을 지키기 위한 이유로 광야로 쫓겨나고 맙니다. 성경에서 광야는 시련의 장소, 생명의 투쟁이 있는 장소이지요. 그곳에 그들이 가지고 나온 것은 떡과 물 한 부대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물은 다 떨어졌고 하갈은 더 이상 아들을 살릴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을 화살 한바탕 거리에 두고 차마 아이가 죽어가는 모습을 보지 못한 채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난 것만 같습니다. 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믿음의 중심이 되는 집안에서 쫓겨나 안 그래도 주변부와 같은 인생을 살았던 이들이 광야로 내몰려 겪게 될 운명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순간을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갈과 이스마엘에게 나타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사라에게 나타나셨던 것처럼 그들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처럼 소외되고 주변인이었던 이들에게 어떤 하나님으로 나타나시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특별히 화살 한바탕 거리라는 말은 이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한 문장입니다. 화살 한바탕 거리가 어느 정도 될까요? 우리가 잘 사용하지 않는 말이기 때문에 아마 이해하시기가 어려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거리로는 약 오십 미터 정도의 거리이지만요, 성경에서는 눈에 보이고 손을 뻗으면은 닿을 수 있을 만한 거리를 이야기합니다. 본문에서는 아이가 도움을 요청하면 즉각적으로 달려가 도움을 줄 수 있을 만한 거리를 화살 한바탕 거리라고 표현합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십칠 절은요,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라고 말합니다. 하갈은 하나님이 어쩌면 너무 멀리 계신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화살 한바탕 거리만큼 가까운 곳에서 그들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우리도 삶의 광야에서 외롭고 소외될 때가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처럼 늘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요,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본문에서는 이런 하나님을 세 가지 정도로 구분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찾아오시는 분이시라는 점입니다. 십육 장에서 하갈은 광야에서 무거운 몸으로 헤맬 때 직접 찾아가서 하나님께서 그녀와 대화를 나누셨다고 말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요, 이전에 앞선 십육 장에서 하갈을 찾아오셔서 한번 만나주신 적이 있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갈등의 원인이었던 하갈이 낳을 아기에 대해서 저주가 아닌 축복의 말씀을 해주셨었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나 할 법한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하갈이 낳을 아이의 이름도 지어주시고 또 어떤 인물로 클 것인가에 대해서도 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광야에서 뜨겁게 내리쬐는 태양과 또 여러 가지 짐승들과 또 죽음의 위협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하갈과 이스마엘을 찾아오셨습니다. 가장 낮고 낮은 곳에 있는 비천한 여인까지도 버리지 않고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는 그녀를 만나주시고 희망을 주셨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은 절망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일 장에서 하나님은 다시 절망에 빠진 하갈을 찾아오셨습니다. 흔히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하나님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추방하라는 사라의 말에 동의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까지도 이들을 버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것을 반대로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하나님은 하갈이 아브라함의 집안에서 더 이상 고통받는 삶을 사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 집안에서 주인과 또 이삭과 부딪히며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새로운 삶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받는 아브라함의 집안에서 해방시켜주는 장면으로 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물이 떨어져 울부짖고 있는 이들에게 귀를 기울이시며 통곡하는 목소리를 직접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거기에 그치지 않으시고 하갈의 눈을 열어 우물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십니다. 광야에서 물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생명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갈의 삶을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의 생명을 그리고 이스마엘의 생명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요, 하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이삭과 이스마엘 이 두 사람은요, 서로 어떤 무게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하나님께 누가 더 소중한 사람이었을까요? 흔히 우리는 이삭은 더 중요한 사람, 이삭은 더 소중한 사람, 그에 비해서 이스마엘은 불필요한 존재 혹은 불가피하게 생겨난 존재, 하나님에게 어쩔 수 없이 만들어진 마치 오점과 같은 존재로 여겨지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에게 주시는 약속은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에게 주셨던 약속은 이삭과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한 민족을 이룰 것이다 라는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약속하신 것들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들과 평행을 이룹니다. 즉 하나님께는요, 하갈과 이스마엘이 그저 주변인이라거나 아니면은 없어도 괜찮은 존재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전달하시고자 하는 그 주제의 이야기에 포함되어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의미일 뿐이지, 그가 하나님께 덜 소중하거나 그가 하나님께 덜 중요한 존재로 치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사라와 아브라함의 외면을 받게 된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보호하심을 받게 됩니다. 계획하신 약속은 이삭의 계보대로 내려가더라도 하나님은 이스마엘도 기억하시고 이스마엘의 가계에도 큰 민족으로 세워주시는 놀라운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는 주변인과 중심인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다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실까요? 우리도 하나님과 우리도 하갈과 이스마엘처럼 우리 자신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우물을 준비하시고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 자신의 인생을 보면서요, 나는 주변인이 아닐까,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덜 소중하거나 덜 중요한 존재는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우리의 상황이 그만큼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녹록치 않다는 의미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마엘을 저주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마엘도 하나님께 보호받고 축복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소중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목을 받는 인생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어떠한 것이든지, 내가 소유한 것이 무엇이든지, 아니 내가 남들에게 혹은 내가 생각하기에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처럼 느껴지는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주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내가 느껴지지 않을 때에, 아, 이제는 죽었구나, 이제 나는 물도 없고 양식도 없고 기운도 없어서 이 광야에서 초라하게 쓰러져 가는구나 라고 생각될 때에도 하나님은 그 화살 한바탕 거리에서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 언제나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존귀하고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지시고 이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서 사라에게 말씀하시듯 내 주인 여종, 내 주인 사라의 집으로, 그리고 우리 삶의 자리로 저벅저벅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길을 걸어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